화장실 청소부에서 일본을 통일하고 중국마저 정복하고자 했던 일본인들에게 입신 출세의 대명사. 흙수저에서 나라를 건국하거나 통일한 경우는 세계사적으로 드뭅니다. 한중일에서 중국의 경우 한고조 유방과 명태조 주원장 정도이고 일본의 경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러합니다. 사실 한국의 건국태조, 통일군주는 모두 금수저입니다. 한국 국사교과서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임진왜란의 침략자 정도로 나옵니다. 우리나라 역사교과서에서는 나오지 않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삶. 일본 전국시대에는 3인 3색의 영웅이 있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히데요시, 도쿠가와 이에야스. 오다 노부나가는 새가 울지 않으면 죽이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새를 울게 만들고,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새가 울 때까지 기다린다. 일본 전국시대에 다이묘 통일을 꿈꾼 오다 노부나가, 그리고 그의 부하였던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도쿠가와 이에야스. 오다 노부나가는 일본을 거의 통일할 뻔하며 다이묘의 3분의 1을 정복하였지요. 그러나 부하 아케치 미츠히데의 배신으로 결국 자살하게 됩니다. 히데요시는 오다 노부나가를 배신한 미츠히데를 죽이고 차례로 다이묘를 흡수하고 굴복시키며 일본을 통일합니다. 이러한 히데요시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많이 없습니다. 출신이 그다지 좋지 않았고 그래서 그는 성이 없었습니다. 히데요시는 19살 때쯤 오다 노부나가의 아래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거기서 변소지기를 맡았는데 워낙 깨끗이 청소해 놓았다는 이야기와 한겨울 오다 노부나가의 신발을 품고 따뜻하게 건네주었다는 일화가 전해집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 오다 노부나가의 신임을 얻었다는 정도로 해석할 수 있지요. 이후 가네가사키 전투에서 큰 공을 세우고 아사히의 영지인 오다니 성을 받고 영지를 받아 다이묘가 됩니다. 히데요시는 타고난 지략과 군사전략으로 무장으로서 입지를 다지며 확실히 노부나가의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혼노지의 변으로 오다 노부나가가 사망합니다. 이후 히데요시는 라이벌 시바타 카츠이에를 시즈가타케 전투에서 물리치고 오다 가문을 손에 넣으며 사망한 오다 노부나가의 실질적인 계승자가 됩니다. 천황으로부터 일본 전국의 지배권을 양도받으며 정무를 보는 관백직에 오릅니다. 전국 통일 과정에서 대부분의 토지를 공을 세운 부하에게 나누어 주지요. 밑바닥부터 올라온 히데요시는 이제 전국을 통제할 지배체제를 확립해야 했습니다. 히데요시가 시행한 정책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토지와 무기. 우선 토지. 정확한 토지 조사를 통해 토지의 등급을 매깁니다. 태학 검지 이전에는 농민이 다이묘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니고 농민이 힘센 농민에게 내고 또 영주에게 내고 하는 등 문제가 복잡하였습니다. 태학 검지는 1토지 경작자 1납세자 관계를 정리한 것이지요. 각지 다이묘들 또한 태학 검지를 원하였고 이에 반발하는 이들을 쉽게 찍어낼 수 있었습니다. 태학 검지는 통일적인 농민 지배를 용이하게 하였고 세수 확보가 효율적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무기, 농민의 무기 소지를 금지합니다. 이를 통하여 1차적으로 농민 반란을 막을 수 있었고 농민이 무사 혹은 상인이 되거나 역으로 무사가 농민이 되는 것을 막아 신분 이동을 통제하였습니다. 이것은 앞서 이야기한 토지제도 실시를 쉽게 할 수 있게 도와주었지요. 농업 생산량은 증대되었고 시장은 활성화되었습니다. 사농공상에 의한 봉건적 신분 질서 확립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도요토미히데요시는 사회체제를 정비하여 강력한 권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조선에 침략하여 명나라까지 먹을 생각 중인 도요토미히데요시. 대륙 침략이 히데요시의 야욕이다. 미천한 출신으로 인해 불안한 자신의 입지를 전쟁 승리로 다지기 위해서다. 말년의 과대망상이다 등 여러 의견이 존재합니다만 히데요시가 조선을 침략하고 명나라까지 차지할 계획을 세운 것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유럽에도 자신이 태양의 아들이라며 들쑤시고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조선 출병을 어떻게 생각하였을까요? 사실 일본 내에서도 침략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어쨌든 임진왜란이 일어났고 일본군은 파죽지세로 한양까지 함락하며 진격합니다. 초반 조선은 졸전을 펼치며 일본군에게 한반도 길을 내주지요. 허나 수군 쪽 조선의 명장 이순신에 의해 조선군의 반격이 시작되고 곳곳에서 일어난 의병으로 점차 일본은 수세에 몰리게 됩니다. 게다가 명나라까지 참전하게 되지요. 임진왜란의 패배로 인해 일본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시대는 저물게 됩니다. 가까우면서도 먼 나라 일본. 우리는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또한 일본에서는 그가 일으킨 임진왜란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역사는 한쪽만이 아닌 다른 시각에서 조금만 입체적으로 바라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세기의 인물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르네상스 시대의 사상가들 그 첫 번째 인물 마키아벨리.